안녕하세요. 스마일 다육입니다. 오늘도 반갑습니다. 네, 왜는 은행나무냐고요? 네, 충남 금산군 추부면 요광리에 있는 천년, 천년 역사를 가진 은행나무예요. 진짜 굉장히 많이 유명한, 네, 은행나무로서 천년 세월을 간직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행사도 뭐 제사 지내는 거 그런 것 하시다가 지금은 네, 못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어, 코로나로 인해서, 코로나로 인해서 어, 작년에는 행사를 안 했고요. 글쎄 올해는 행사를 한 건가요? 조금 음, 들어갈 수가 있을까요? 여기 천년공원이라고 해서 올 봄부터 해갖고 이렇게 도로, 도로 공사도 싹 해가지고요. 깨끗하고요. 주차장도 있고요. 공사를 굉장히 오래 했어요. 도로 공사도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참 깨끗하고 넓고 음, 공원인 거죠. 예. 요 나무는 역사적으로도 되게 유명하다고 합니다. 네, 은행잎이 많이 떨어졌지요. 지금은 은행잎이 많아, 많이 있을 때는 정말 보기 좋았었는데 아, 제가 너무 늦게 왔어요. 아, 멋있죠? 굉장하죠? 네. 요거 뭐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이렇게 어, 정보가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그렇게 찾아보시면 되고, 이렇게 잔디밭이에요. 잔디밭에서 행사도 좀 하고 그렇게 했거든요. 네, 금산군에 위치하고 있다니까 참 어, 금산 군민들은 자부심을 가지고 사셔도 될 것 같아요. 역사적으로도 유명하다고 하니까 이렇게 해서 항상 제사도 지내고 행사도 하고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굉장히 큰 행사를 치렀다고 해요. 근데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로 인해서 네, 그 행사를 못하고 이렇게 뭐 그냥 이렇게 있습니다. 은행나무가 <laughs> 정말 멋져요. 가까이 한번 가볼까요? 나무를, 나무가 둘레가요. 제가 어, 찾아보고 이제 자막에 넣어드릴 텐데 둘레가 굉장해요. 굉장히 두꺼워요. 천년 역사를 가지고 있다고 하니까. 그렇죠. 그래서 뭐 가지 같은 거 부러지고 하면 네, 나무 병원에서 와서 네, 이렇게 고쳐주기도 하고, 그래서 어, 자, 이렇게 건강하게 네, 은행나무를 살려주겠답니다. 네, 참 보기 좋죠. 봄에 오면요, 봄에 오면 싱그럽고, 여름에 오면 시원하고, 가을에 오면 이렇게 단풍이 멋있고요. 겨울에 오면 또 하얀 눈에 쌓인 은행나무도 멋스럽답니다. 여기 놀러 한번 오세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은행나무, 네, 요광리에 있는 금산 요광리에 있는 은행나무를 보셨습니다. 대단하죠? 천년 세월을 네, 여기서 지키고 있다는 게 음, 사는 사람으로서, 이곳에 사는 사람으로서 자랑스럽기까지 하더라고요. 네. 오늘은 음, 날씨가 아, 오월 들어 가장 추운 날이라고 하는데 모르겠어요. <laughs> 추워졌는지 안에 들어와 있으니까 아침에 출근하니까 하우스 안 온도가 십 도더라고요. 네, 그 정도면 양호한 거죠. <laughs> 바깥 온도는 뭐 영 도, 영하로 떨어지지 않아서 다행이다 싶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도전을 할 거예요. <laughs> 무슨 도전이냐, 여러분들 이제 눈치채신 분들 있겠지만, 어, 저는 영상 찍으면 편집을 많이 해서 시간이 정말 오래 걸리거든요. 뭐 말을 더듬는다든가 실수를 한다든가 가격 실수를 한다든가 하면 커트 커트 커트를 하는데, 오늘은 커트를 하지 않고 그냥 한번, 음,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 이것이 레드베리죠. 레드베리 제가 이걸 합식을 하려고 정말 오래전에 갖다 놓았는데 이제서야 이제서야 네, 합식을 하려고 네, 합니다. 이거는 이제 여러분, 음, 화분이 이제 없네요. 그래서 요거에다가 하나를 하나를 심어 보고요. 어, 민공방 화분 요것에다가 음, 뭐 네 개든 다섯 개든 음, 빼봐서 한번 심어 보도록 할게요. 어, 좀 낮다고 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이제 키워보다가 낮으면 이렇게 뭘 하나 받쳐 놓으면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좀 넙딱하니까 요, 요곳에 한번 빡빡하게, 저는 이제 빡빡하게 심는 걸 좋아하니까요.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흙을 텁니다. 어, 레드베리는 각몸이죠. 각몸. 한 몸이 거의 없을 정도로 얘는 각몸이에요. 그래서 이 아이를 어, 어, 안 빠지는데요. 분리가 안 되는데요. 와우. 한 몸이라는 얘기인가요? 그럼 분리가 안 되면 이것을 이렇게 음, 아닌 아이도 있을 수 있고, 근데 이런 레드베리나 홍옥이나 뭐 청옥이나 또 뭐 저 멘도사 같은 아이들은 알이 어, 이렇게 후두두두 떨어져요. 물을 안 줘도 후두두 떨어지거든요. 그래도 네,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심어 주셔도 됩니다. 또 음, 자구가 알이 많이 생겨요. 금방 생기니까 예쁘게 심어줘서 심어서 네, 굳혀주기만 하면 되는 거죠. 뭐 얘네는 다 네, 각몸이 아닌 것 같아요. 흙을 털어보면 이렇게 각몸이면 음, 분리가 되는데 요 아이들은 지금 분리가 안 되고 있어요. 와, 행운인데요. 그래서 어, 네 개째 빼고 있고요. 흙이 음, 좋은데요. 음, 흙을 털어볼 때 기분 좋은 흙이 있어요. 이렇게 솔솔솔솔 잘 털리면 기분 좋은 흙이죠. 일단은 네, 다섯 개를 합식을 해볼게요. 네, 네 개만 들어갈 수가 있겠, 있을 수도 있고 다섯 개 다 넣을 수도 있어요.
합식은 어렵지만 해놓고 나면 뿌듯함이 있습니다. 얘들 지금 제가 데리고 와서 물을 한 번도 안 줬어요. 심어 놓고 어, 물을 약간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레드베리나 홍옥이나 청옥이나 오로라 얘들은 음, 잎꽂이가, 자연 잎꽂이가 굉장히 잘 돼요. 그러니까 떨어지면 그냥 주워서 화분 속에, 화분 위에 올려놔 주시면 네, 저절로 네, 자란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여섯 개를 뽑았네요. 여기도 보시면 여기 어, 뽑아놨던 자리에 어, 많아요. 많이 떨어졌거든요. 이거 신경 안 쓰고 심어 주시면 되고요. 일단 한 개부터 제가 하나부터 심어 보도록 할게요. 한 개 심기는 쉽죠, 여러분. 한 개 심기는 쉬운데 합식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저도 한번 노편집으로 <laughs> 해보겠습니다. 음, 핀셋을 골라서, 핀셋도 종류가 많죠? 네. 핀셋도 그날그날 기분에 따라서 골라 쓰게 됩니다. <laughs> 이상하죠? 음. 이거는 이제 행복토입니다. 행복토는 열 가지의 약은 빼고 열 가지의 네, 프리미엄 고급 재료가 <laughs> 들어가 있죠. 너무 좋은 흙, 여러분들이 정말 사랑해 주시는 행복토입니다. 음, 한 개짜리는 좀 반듯한 걸 심어 볼까요? 와, 예쁘긴 하네요. 벌써 이제 색감은 없지만 아직 우리가 원하는 완전 사, 딸기 같은 색감은 없어요. 그렇지만 땡글땡글하니 너무 이쁜데요. 음, 실뿌리도 이렇게 보시면, 아이고 어떻게 보셔야 되지? 실뿌리도 많이 나와 있어요. 살겠다는 의지 <laughs> 살겠다는 의지로 보여집니다. 예쁘게 잘 살아줄 거예요. 지금 햇볕이 좋아가지고요. 어, 바깥에 온도가 차면 햇볕이 좋아요. 그죠? 따뜻하니 햇볕이 좋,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다육이들이 좋아하죠. 음, 차가운 온도도 좋아하지만 햇볕도 좋아하니까 예쁘게 물을 들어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뭐 하나 심기는 뭐 식은 죽 먹기? <laughs> 여러분들도 똑같죠? 네, 하나는 식은 죽 먹기입니다. 이렇게 해서 하우스 안에가 아, 갑자기 더워지고 있어요. 이렇게 한 개를 이렇게, 어, 이렇게 심어 놓았는데 얘를 음, 햇볕 좋은 곳에 두고 제가 사랑으로 보듬어 주겠습니다. 음, 요거 화분이 색깔이 좀 어둡지만 얘가 좀 빨갛게 익을 거니까 괜찮아요. 그리고 이 민공방 화분 요거에다가 한 번 더 또 편집으로 하겠습니다. <laughs> 음, 여기, 아우, 요거 떨어진 애들은 나중에 제가 주워서 화분에 올려놓겠습니다. 예쁘죠? 민공방 화분이 음, 저렴하고, 네, 너무 예쁘고 가성비 따지자면 최고인 것 같아요. 그쵸? 여러분들도 요 화분 많이 가지고 계시죠? 일단은 키 큰 아이부터, 키 큰 아이부터 저는 이렇게 심거든요. 키 큰 애가 위로 올라가고 앞으로 올수록 키 작은 아이 이렇게 좀 심어요. 그게 저는 편해요. 그렇게 심는 게 편해가지고 합식할 때 보면 다 그런, 그런 수형이에요. 그래서 어제도 우리 키핑 언니하고 분갈이를 같이 했는데 다 그렇게 심어놨답니다. <laughs> 제 맘대로. <laughs> 네, 제 것도 이제 분갈이 하지만 우리 키핑 언니들 것도 같이 해주거든요. 제가 너무 제 것만 하고 있으면 음, 좀 그래요. 그래서 <laughs> 원래 남의, 남의 거 해주기가 더 재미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키핑 언니들 거 제가 해주고 있답니다. 재밌어요. 그렇게 해서 다섯 개가 음, 들어갔습니다. 일단은, 일단은 성공적 <laughs> 흙을 채워보도록 할게요. 알이 지금 무수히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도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심어주시면 돼요. 또 금방 또 자라나요. 알은. 자구는 또 금방금방 자라나기 때문에 음, 신경 안 쓰시고 심어주세요. 특히 멘도사 금 같은 아이들은 더 그렇죠. 그래도 또 단단해지면 예뻐요. 그죠? 굳어지면 예쁘니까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네, 요 아이는 제가 오늘 어, 물을 줄 거예요. 많이는 안 줘, 안 줄 거고 약간, 네, 음, 새집 이사 기념으로 약간의 물만 줄 거예요. 그러면 어, 좋아하겠죠. 음, 레드베리 요 아이는 물을 조금 굶겨야지만, 조금 안타깝게도 물을 약간 굶겨야지만 예뻐지죠. 예뻐지고, 예뻐진다는 뜻은 빨갛게 익는다는 뜻이죠. 산딸기처럼. 그래서 레드베리, 누다 좋아하시는 분들 진짜 많아요. 제가, 제가 알고 있는 농장주 분께도 레드베리 <laughs> 누다 너무 좋아하셔갖고 그 농장 가면요, 누다나 레드베리 합식해 놓은 아이들이 천지입니다. <laughs> 너무 예뻐요. 그 정도로 요 아이들은 정말 사랑받는 국민다육이죠.
너무 예뻐요. 그래서 얘가 음, 이제 붕, 흙갈이를 해주었으니 흙갈이를 해줬으니 물 오늘 살짝 주고요. 일주일, 일주일 정도만 지나면 음, 한 열흘 잡아줄까요? 열흘 정도 지나면 네, 얘가 이곳에서 정착을 하겠죠. 그래서 어, 저는 복토할 때는 꼭 이렇게 중간 마사를 씁니다. 고정력이 좋아요. 소립은 예쁘긴 한데 고정력도 조금 약하고 물 줄 때 많이 흘러내리죠. 그래서 저는 꼭 중립 마사를 씁니다. 예전에는 저도 소립 썼어요. 예뻐서. 근데 지금은 꼭 중립을 쓰고 있습니다. 와, 어때요? 십 분 걸렸네요. 두 개씩인데 십 분? 네, 편집 없이 해서. <laughs> 네, 요거 요대로 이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어, 이 민공방 화분은 요거는 만 원입니다. 만 원이고요. 레드베리는 삼천 원이에요. 주문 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예쁜 레드베리 이제 겨울철에, 겨울철에 더 예쁘게 자랄 거예요. 어, 누다도 그렇지만, 어, 얘네는 우리 다육이들은 겨울이 더 건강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정말 예쁘게 키우실 수 있을 거예요. 베란다에서. 베란다에서 키우는 다육맘들이 더 많을 거예요. 그쵸? 이렇게 해서 오늘은 레드베리를 분갈이를 해보았어요. 아, 누다도 정말 이쁜데 지금은 하우스 문도 닫아놓고 차광막 아래에서 색깔이 더 진하게 보이긴 하겠지만, 네, 요 아이들이 이제 햇볕에 나가면 반짝반짝 빛날 거예요. 그쵸? 요 아이는 이제 단독으로 이제, 어, 작은 분에 심어졌으니까 얘는 얘대로 정말 예쁠 거고요. 한번 보자고요. 어떤 아이가 더 예쁘게 크는지, 어떤 아이가 더 빨리 자리를 잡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제가 일주일 후에 다음 주 화요일 날, 월요일 날, 네, 다음 주 월요일이죠. 그때 한번 더 보여드리는 걸로 할게요. 그 사이에 예뻐졌는지 무슨 변화가 있는지 한번 보자고요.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음, 출근길에 우리 마을에 있는 네, 은행나무도 보았고요. 이렇게 레드베리 노편집으로 <laughs> 영상을 한번 찍어 보았답니다. 네, 오늘은 성공을 한 것 같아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레드베리를 합식을 하고 심어 보았어요. 예뻐질 날을 기대하면서요. 오늘, 오늘은, 네, 오늘은 여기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